어, 설마 방귀 꼈습니까?
아니야. 아,
인성이 문제 있어. 인성아 문제 있습니까?
인성이 문제 없어.
방구는 언니도 끼잖아. 넌 조용히 하고 있습니다. 방구는 화장실에서 껴야 예의가 아니 예의.
뭔 소리입니까 그게?
여기 아빠 집이야. 냄새가 오지지 않습니까?
어, 이거.
방귀 냄새가 오집니다.
아, 아,
다시 한 번! 야! 야! 안 되겠습니다. 앉았다 일어났다. 총 30회 합니다.
아, 층간소음 때문에 안 됩니다.
실시! 신속 빠르게 정확히 할 수 있습니다. 실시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.
30회는 훈련소에서도 잘 안 시킵니다.
지금 따지는 겁니까?
아니, 지금 훈련소에는 30회 잘 안 시켜줍니다.
안 되겠습니다. 지금 자세 뭡니까? 동성에 문제 있어.
없습니다.
실시!
등이 엄청 지금 땀.
지금 분명 또 하는 겁니까? 지금 세 번째 하고 있습니다. 밖에 나갑니다. 실시! 실시!
실시!
앉았다 일어났다 30회 못 들었습니까 집에서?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실시 안 합니까? 앉았다 일어났다 30회 실시합니다. 실시! 하나, 둘, 마음에 안 듭니다. 스탑! 스탑! 모릅니까? 멈춰! 자세가 너무 마음에 안 듭니다. 한 바퀴, 한 바퀴 돌았다가 다시 옵니다. 실시! 실시! 마음에 안 듭니다. 이렇게! 한 바퀴 돕니다. 실시!
실시, 실시!
손 간격 높이요! 더 빠르게! 신속하고 정확하게! 지금 지름길로 오는 겁니까? 지름길로 온 관계로 한 바퀴 더 추가해서 줬습니다. 알겠습니까? 실시!
얘들아 미안하다. 여기까지인 것 같다. 아빠 잘할게. 착실하게 살게.
와 감히 엄마를 속였습니까?
예?
엄마를 좋아하는 거 아니었습니까?
엄마가 아예 속지도 않았다고.
다시 한번 잘못입니다. 먼저 엄마를 문제 있습니까? 손을 받아주세요! 엄마 바로 앞에서 팔 바꿔기 실시! 실시!
35로 깎아주세요. 야, 한소영! 가짜사나이 이게 지원 마감됐네. 아빠 왜 그렇게 아빠를 돌렸어?